네, 그럼 지금부터 서울특별시의회 표창 수여식을 시작하겠습니다. 표창자께서는 호명에 따라 앞으로 나와주시길 바랍니다. 평소 투철한 봉사정신과 적극적인 사회활동으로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일 서울특별시의회 의장 김현기. 네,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표창장 김호길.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서울특별시의회 의장 김현기. 네, 박수로 축하의 의미를 더해 주시기 바랍니다. 축하드립니다. 방현경님 나와주십시오. 표창장 방현경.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서울특별시의회 의장 김현기. 네, 표창장과 꽃다발을 들고 사진을 촬영하겠습니다. 표창장 하복주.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서울특별시의회 의장 김현기. 네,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